알면 좋고 몰라도 상관없는 유익하고 흥미로운 겟앰프드 이야기, 겟앰 대백과. 안녕하세요, 겟앰 강사 강얼입니다. 여러분은 카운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오늘은 가볍게 카운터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헤헤헤, 오랜만에 겟앰프드 해볼까? 이건 무슨 악세지? 뭐야, 기술을 썼는데 왜 가만히 있어? 맞기만 하네. 노잼.
겟앰프드를 하다 보면 저 동작은 뭐야? 막는 것도 아닌데 내가 공격을 하니까 받아치네? 라고 생각되는 공격 동작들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겟앰프드를 해보셨다면 이 가면이나 이 캐릭터가 기억이 나실 겁니다. 카운터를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와 캐릭터의 등장이었죠. 당시에는 아주 센세이셔널하고 혁명적인 기술의 등장이었어요. 뭐 지금은 그냥 접속만 해도 퍼주는 액세서리들이 거의 기본적으로 다 하나씩은 카운터를 갖고 있지만 당시에는 정말 이런 카운터가 생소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럼 카운터란 무엇인가? 네이버에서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겟앰에서의 카운터란 상대의 공격을 역으로 받아치는 것을 카운터라고 합니다. 반격과는 조금 다른 의미죠. 반격은 막기를 한 뒤에 상대의 공격을 받아주고 내 공격으로 받아치는 것입니다. 카운터는 상대의 공격을 받아주지 않고 상대의 공격을 나의 공격으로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반격은 공격 자체를 당해야 합니다. 실제로 반격기를 사용할 때 나의 피도 달거든요. 하지만 카운터는 공격 자체를 흘려서 다시 보낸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왜냐면 나는 피가 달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겟앰에는 어떤 카운터들이 존재할까요? 크게 나눠보자면 제자리 카운터와 움직이는 카운터가 있습니다. 먼저 제자리 카운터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제자리 카운터는 다시 둘로 나뉩니다. 순간 발동형 카운터와 유지형 카운터가 있습니다. 순간 발동형 카운터로는 대표적으로 미스터리 시리즈가 있죠. 이런 순간 발동형 카운터도 후딜이 긴 악세가 있고 빠른 악세가 있는데, 미스터리 시리즈는 후딜과 선딜이 거의 없어 한때 매우 사기적인 악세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상대의 공격 도중 발동이 가능할 정도로 시전이 매우 빠릅니다. 요즘 악세들이 갖고 있는 자동 발동형 카운터 기술도 순간 발동형 카운터 중 하나입니다. 유지형 카운터는 말 그대로 카운터를 발동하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카운터입니다. 대표적으로 아테나의 가오, 키퍼 마스크 등이 있습니다. 이런 악세는 제자리에서 몸을 고정하고 장시간 동안 카운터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리전을 사용하기에 좋은 카운터로서 시간 벌기에 좋은 카운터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 종류인 움직이는 카운터인데요. 움직이는 카운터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대표적으로 요정의 날개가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이는 카운터는 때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으며 개인전이냐 팀전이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이런 움직이는 카운터류의 액세서리들은 개인전에서 좋을 때가 대부분이죠.
왜냐하면 팀원 간의 팀 킬이 가능한 겟앰에서는 오히려 팀을 공격할 확률이 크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 시간에는 카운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카운터는 항상 상대의 공격이 나에게 닿으면 발동하는 약간의 노림성 기술입니다. 상대가 공격하겠지라고 예측을 하고 그 공격 타이밍에 카운터를 미리 발동해놓고 기다리는 그런 함정수사 같은 예측성 기술인 거예요. 카운터를 잘 다루면 나는 맞지 않고 상대의 공격을 역이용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카운터의 종류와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빠이.